환자가 차 들고 오는 건 그래도 좀 있었는데 이게 게이트 하다가 중간에 갑자기
당근 대전 나왔습니다.
네.
가서 붙여놓은 다음에 조금씩 올려주면은 같은 강도라도 얘는 좀 더 쉽게 할 수 있지. 그게 좀 도와주니까 이게. 네.
네.
아니, 다시 타봐. 이 느낌. 처음에 약간 무거울 수 있는데 하다 보면은 이제 여기 가속이 붙어가.
귀여워. 말리. <laughs> 아구 이뻐. 뭐 맞나?
음.
영수증 필요하세요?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분들도 다들 기름지.
안 돼요. 이게 조종당해야 돼, 쟤는.
가방이 꽉 채우면.
네, 최대 소요 시간에 준해 수강 가능한 한 시간이 여덟 시간을 초과할.
아, 그래가지고 어, 눈치 보여가지고 빨리빨리 하고.
와, 오늘 진짜 푸짐하다. 오늘 푸짐하게 먹어야지.
몰라, 뭔가 말을 존나 신기하게.
그럼 이득이죠.
그렇죠.
톨 시켰는데 그란데로 주신 거죠?
에이 육십사 번 고객님.
이렇게? 이렇게?
네. 선생님 거 섞기 전에 제대로 찍었어야 되는데. 아, 아깝다. 선생님 색깔 초록색 됐어요.
그러니까요.
우와.
초록용의 눈물, 푸른 용의 눈물.
<laughs>
인지도 되게 지금 잘 되시고.
아, 이게 벨이야. 이게 눌렸네.
뭐니까?
아, 미쳤다.
야, 이거 사진 한 방 딱 찍어야 되지 않을까?
이야.
아니, 뭐 옆에. 와.
야. 됐어요?
손절하신다고 이렇게.
아, 일단 네,
그러니까 누가 그 말 했어요.
하나 무조건 나눌 거.
아, 먼저 드세요.
아, 저는 괜찮아요.
아, 그, 그 막 운동 복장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그러다가 카라티.
자, 아래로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다음 주에 봐요.
다 다음 주에 봐요.
어, 왜요?
아니, 어차피 다음 주에 또 끝나시고 하고 또 새로 오신 분들 있잖아요.
다 다음 주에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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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새로.
마리, 마리, 야, 마리, 마리, 올라와 빨리, 빨리.
왜 또 여긴 또 비었대?
하나 더 넣어?
<laughs> 아니, 하지 말자. 아, 우리 다이어트 해야 돼. 현미 사야겠다.
간 참 잘 나와.
우와.
집에서 어떻게 만들었어? 오븐이 있어?
누나가 만든대 가지고 그냥 만들었던 거죠.
어.
끝이 없는 무료배달 멤버십 요기패스 X 여기요.
내가
우와.
어머, 영상을 찍으시는데요?
아니, 영상이 최고 아닌가요?
vlog 찍어요?
아니요.
와.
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뷰티 유튜버세요?
네.
자, 누가 입이 크죠?
아, 저는 마지막에 아,
제가.
진짜 물어봤어요? 선생님 목걸이가 그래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저 심지어 맨날 이러고 가요.
<laughs>
맛있는 선물. 저도 실수로 한 번도 사진 찍은 적이 없어요.
이것도 유- 유튜브에 올라가요? 안 했잖아요.
구독 했는데. 구독 안 하셨죠?
저 했는데요?
왜 둘이 싸워요?
저 진짜 했어요.
안 하셨어요?
우리 한이가
둘 다 하셨어요.
아, 했어요?
네.
왜 선생님만 받고 이 선생님 못 받는 거야?
네, 제 앞에서 끊겼어요. 네. 그랬나? 약간 그 있어. 아, 내가 말로 표현하기 좀 뭐한데 불이 좀 있는.
우리가 이거 왜 찍어요?
이거 왜 찍어요?
그냥 일상기로.
<clears throat> 아, 약간 브이로그처럼?
어.
그냥 물물물 불불 흑흑인데 약간 나는
먹으면 딱 되긴 되겠네.
한 번에.
그냥 한 번에?
한 번에
이것도 동영상 나오는 거예요?
두통 두통.
뿌이.
스타 어때요?
좋아요. 맞팔합시다 우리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근데 이거 어디서 먹어야 돼요?
이거 앞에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.
감사합니다. 예. 얻어냈다.
와.
커요? 아, 어떻게 줄일 수가 없는데. 그럼 새끼 할까요? 새끼? 새끼 손가락? 제일로 작은 손톱? 이거 작지 않아요? 이거 작죠?
자기야!
<laughs> 아, 중간 거 하실 거예요?
어떤 거 할 거예요?
어떤 거 해줄 거예요?
예쁜 거.
예쁜 거? 제일로 예쁜 거 해주세요.
딸기.
딸기? 딸기 완전 좋아하는데. 네, 됐습니다.
너무 커.
너무 커?
너무 커서 안 되겠다.
자, 그러면 여기 여기 될 것 같은데? 중간. 와, 신데렐라 <laughs> 신데렐라 놀이 이렇게 원래 빡센 거였나? 난 신데렐라일 줄 알았어요. 아리 소바 이게 뭐야?
가스도 안 넣는데.